안녕하세요, 조유열티비입니다. 아까는 미미 일상을 찍어봤거든요. 이번에는 토순이 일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토순이 지금 네? 있지 않는 것 같고, 미미는 여기 있어요. 미미. 아까처럼 여기 있나? 침대 밑에는 없습니다. 음.
잠깐 시간 좀 해주라.
여러분, 토순이 평상 밑에 있네요. 제가 얼마 전에 소파를 평상으로 바꿨어요. 고양이 털 때문에. 그래서 좀 이해해주세요. 토순이가 반응이 없네요. 그렇다면 비장의 무기를 꺼내보겠습니다. 거기 어디쯤 있을 텐데. 자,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오줌 탐지기요. 토순이 아까 여기 있었죠? 자, 토순이 토순이를 좀, 에이? 뭐야? 아무 반응이 없네요. 토순이 이렇게 하면 반응 보일까요? 쭈쭈쭈. 어, 반응이 슬슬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토순이 똥배가 갑자기 공개됐네요. 토순아, 너 그거 발 벌리고 있으면 똥땡이래. 발 접어. 으아. 토순이 이래도 반응이 없네요. 오줌 탐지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우, 잘 안 보여서 두 배로 확장해서 볼게요.
안 되겠다. 네 배. 아니다, 두 배로 할게요. 하, 미미와 다르게 움직일 기세가 없네요. 이 녀석을 움직이게 하려면 일단은 가까이서 보이게 자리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자, 옆으로 이동했어요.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면 보일까요? 확질 나네요. 토순이 일상은 오늘 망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다음엔 다시 찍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얘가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